일일 설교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일천번째 헌금은 스스로가 이방인이라는 증거다라는 제목인데요. 아마 제목에서부터 귀에 거슬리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오늘 설교를 다 들으면 또 많은 분들이 어, 싫어하실 겁니다. 하지만 일천번째 헌금은 정말 스스로가 이방인이라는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그런 증거입니다. 부디 듣기 싫으시더라도 끝까지 들으셔서 이방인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역대하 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오 절부터 읽을게요. 여호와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으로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단에 이르러 그 위에 일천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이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하나님께 여짜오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나의 아비 다윗에게 베푸시고 나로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의 원컨대 주는 내 아비 다윗에게 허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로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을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존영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너로 치리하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존영도 주리니 너의 전에 왕들이 이같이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이같이, 이같음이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한국교회에서 가장 많은 헌, 헌금 봉투 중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일천 번째 헌금 봉투입니다. 천 번의 헌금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을 이루어준다. 그 기준이 되는, 그렇게 가르치는 그 기준이 바로 오늘 읽었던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일천 번째의 희생을 드린 사건입니다. 어, 제가 일천 번째에 대해서는 여러 번 설교를 했지만요. 오늘은 조금 다른 관점인데, 그때 설교했을 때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르치는 것처럼, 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처럼 천 번에 천일 동안 헌금을 드리는 게 일천 번째가 아닙니다. 솔로몬이 천 번 동안 천일 동안 희생을 드린 것도 아니기 때문이, 드린 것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보다 더 안 좋은 것은 그 의미에 있습니다. 우리는 일천번제를 죄송하지만 또 안타깝지만 자신의 욕심을 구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거든요. 내가 갖고 싶은 거, 꿈꾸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혹은 되었으면 싶은 거, 어, 자신의 어려운 환경이나 자신의 꿈꾸는 어떤 인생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일천번제라는 수단을 우리가 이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이용하라고 일천번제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소원을 들어주실 것이다. 그렇게 알라딘 요술 램프를 마치 지니를 뽑아내는데 천 번을 이렇게 요술 램프를 쓰다듬으면 지니가 나와서 소원을 이루어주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자신의 욕망을, 원하는 욕망을 이루는데 우리가 일천번째 헌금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일천 희생은 다른 의미였습니다. 오늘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잘 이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뜻을 잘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재판해서 그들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고 편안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해줄까? 이것이 솔로몬 일천 희생, 솔로몬이 일천의 희생을 드릴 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희생을 드린 겁니다. 다 양보하고, 다 양보하고요. 그래, 솔로몬이 천 번의 희생을 드렸어. 그래서 복을 받았다 합시다. 그런데 솔로몬은 천 번의 희생을 드리는 동안 단 한 번도 자기를 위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일천 번째 희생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다시 보세요. 역대하 일 장 십일 절을 다시 보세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 부나 재물이나, 우리가 일천번제에서 구하는 게 부거든요. 재물이거든요. 빚을 갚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존영이나, 여기서 말하는 존영은 뭐 내 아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 수능을 잘 봤으면 좋겠다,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겠죠. 혹은 뭐 내 남편이 내 남편의 사업이 잘 됐으면 좋겠다, 취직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존영에 포함되지 않습니까? 원수의 생명 멸하기. 이거는 좀 우리 교우 관계에서 그 혹은 뭐 인간관계에서 어 어떤 어그러진 것을 뭘, 글쎄요, 이건 잘 모르겠네요. 음. 그리고 뒤에 보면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는 우리 건강과 연관된 거잖아요. 어, 나를 비롯한 우리 가족들이 다 건강하고 장수하게 해주세요.
이런 걸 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이 오직이라는 부사가 되게 중요한데요. 오직 내가 너로 치리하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니까 솔로몬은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 일천의 희생을 드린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다시 우리 일천번제로 가봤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일천번제 헌금을 드리는 사람이 교회마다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 중 어, 혹시 이 설교를 듣는 분들 중에 일천번제 헌금을 드리고 있는 분이 있으면 가슴에 손을 대보시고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그들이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혹은 뭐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일천번제 헌금을 드리는 사람이 계십니까? 천 번의 일천, 일천번제 헌금을 작정하고 천 번의 헌금을 드릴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드리고 계십니까? 누구를 위해서 그 헌금을 드리고 있습니까? 만약 그 중심이 타인을 위한 게 아니라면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의 일천번제 헌금을 받지도 않으셨고요. 나아가 그 일천번제 헌금은 여러분 스스로가 죄송하지만 아, 나는 크리스찬이 아니라 나는 이방인입니다 라고 스스로 인정하는 꼴밖에 안 됩니다. 내가 드리는 일천번제가 내 유익을 위한 내 남편의 성공, 자녀의 학업, 빚을 갚는 것, 건강해지는 것, 기타 등등 이 땅에서 일반인들이 구하는, 크리스찬이 아니라 그냥 일반인들, 성경은 그것을 이방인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과 똑같은 것을 구하는 거라면 그거는 일천번제가 믿음의 도구가 아니라, 죄송하지만 여러분이 스스로를 중요하게 강조합니다. 나는 크리스찬이 아니라 나는 이방인입니다 라고 하나님에게 본인의 존재를 그렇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육 장, 이게 참 뼈아픈 말이지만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을 보세요. 그리고 이십오 절로 돌아가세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삼십이 절 중요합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자, 하나님께서는 지금 염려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하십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랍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일천번제 헌금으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일천번제 헌금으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가 여러분이 일천번제를 드리는 중심이라면, 그렇다면 이 말씀에 입각하여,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여러분들은 스스로 나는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나는 이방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참 제 설교가 일천번제 헌금을 하는 사람들에게 비정하게 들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니가 저게 뭘 알아? 그렇게 어, 심중에서 분노가 일어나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 그냥 말씀은 말씀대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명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그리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지금 역대하 일 장, 여러분 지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이요. 우리가 읽었던 역대하 일 장 그 솔로몬의 일천번제와 똑같은 말입니다. 지금 솔로몬이, 솔로몬이 자기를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구하지 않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했잖아요. 삼십삼 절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이게 역대상, 역대하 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과 똑같은 겁니다. 지금 솔로몬이 일천 희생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원하지 않았던 부와 재물과 영광까지도 주셨습니다. 이게 똑같은 말씀입니다. 다시 반복하지만 역대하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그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내용과 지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이게 싱크로율이요 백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정말 크리스찬이라면요. 우리가 이방인이 아니라면요. 먼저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정말 마음, 그 관심 있어 하시는 것에 우리가 그 애를 쓰고 우리도 관심을 두어야 된다는 건데요. 하나님께서 왜 솔로몬에게 그렇게 복을 주셨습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내가 잘 돌볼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요, 오로지 사람들의 영혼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유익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 주신답니다. 부디 여러분의 일천번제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셔서 자신의 몸을 찢으면서 모든 피를 다 쏟으시면서 살리고자 했던 그 한 사람, 그들을 위한 헌물이 되기를, 그리고 그들을 위한 애씀과 노력이 되기를, 거기에 여러분이 먼저 집중하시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는 염려 안 하셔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역사가 있으실 것입니다. 부디 어, 이 설교가 여러분에게 아픔이 되지 않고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데 초석이 되는, 제게도 그런 기회가 되는 설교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역대하 일 장과 마태복음 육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천희생의 진정한 의미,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닥치는 염려로부터 근심으로부터 놓임을 받을 수 있는지를 알게 해주시는 시간이라 믿습니다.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래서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며 이 땅을 마무리할 수 있는 제가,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라는 악습이, 한국교회의 악습이 어, 사라지는 어, 그런 작은 밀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